안녕하세요, 리치리치입니다. 오늘은 이번 시즌의 샤넬 신상들을 몇 개 준비해봤어요. 공방 컬렉션이 이제 오픈하고 나서 예쁜 아이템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준비해봤어요. 동시에 여러 개 보여드릴 건데 눈호강하는 시간 되실 겁니다. <laughs> 자, 공방 컬렉션에서 핫했던 거 여러 가지 중에 제일 핫했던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까요? 아, 그거 좀 나중에 보여드려야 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이번 공방 컬렉션에서 가장 핫했던 아이 바로 얘입니다. 짜잔! 네. 짜잔. 요 실제 크기 되게 궁금하셨죠? 그러니까 보통 손하고 비슷해요. 손바닥만 합니다. 예. 요 정도 사이즈 돼요. 되게 큰 줄 아시는 분들 계시는데 되게 앙증맞으면서 엄청 귀여운 아이. 일단 보시면 lambskin이고요. 음, 컬러가 너무너무너무 예쁜 그린 컬러인데 이 그린 컬러가 그냥 그린 아니고 약간 다크 그린이에요. 다크 그린이면서 에메랄드 색깔이 좀 섞인, 예, 그러니까 되게 예쁜 청록색? <laughs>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름은 top handle 체인 동전 지갑. 국내가 이백이십이만 육천 원. 가로 사이즈는 십이 점 오, 구 점 오, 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사이즈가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 여러분 놀라셨을 것이고, 얘는 이렇게 분리는 안 돼요. 그리고 빈티지 골드입니다. 빈티지 골드, lambskin의 빈티지 골드. 자세히 한번 보세요. 보고 싶으셨죠? 예. 제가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체인이 있어서 너무 예뻐요. 요즘은 이렇게 작고 하찮고 앙증맞은 것들이 인기 많은 거 아시죠? 예. 그래서 하찮은 거 하나씩 안 가지고 있으면 인싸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트렌드를 따라가시려면 하찮은 거 하나씩 장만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내부는 하나의 홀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번호가 있고요. 이쪽에 예. 슬쩍 맞죠? 예. 슬쩍에서 보셨고 Made in France 이렇게 써있네요. 그래서 음, 너무 예쁘다. 음. 다시 카드 넣어놓을게요. 이게 바로 뭐다? 공방 컬렉션이다. 공방 컬렉션의 핫템이다. 예. 이 모델 이름은 에이피 이이공공이에요. 모델명이 에이피 이이공공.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공방 컬렉션의 요 아이를 지금 보셨고요. 자, 그 다음 또 갑니다. 얘도 친구예요. 얘 친구. 똑같은 컬러입니다. 바로. 짜잔. <laughs> 예. 와, 이게 사실 이런 작은 그 vanity bag이라 그러죠. 작은 vanity bag small 사이즈는 되게 인기가 많아서 그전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국내가 이백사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 공방 컬렉션의 요 아이는 좀 더 더 특별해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금장으로 씨씨 이렇게 딱 예쁘게 보이죠? 확연하게 보이죠? 네, 씨씨. 곳곳에 씨씨가 너무 예쁘게 박혀 있고요. 컬러 아까 말했던 그 그린에 에메랄드가 섞인 그 어두운 <laughs> 에메랄드색, 예. 그린인데 뭔가 에메랄드 빛이 나는 그린. 아, 뭐 말로 형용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오묘하고 예쁜 그린 컬러입니다. 얘는 에이피 이이구이 모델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lambskin으로 만들어져 있고 빈티지 골드네요. 빈티지 골드. 이렇게 스트랩이 있고요. 이 방울이 왜 달려있냐? 스트랩 조절이 돼요. 여러분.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내가 짧게 들고 싶다. 그러면 짧게도 가능한 게 바로 이 방울이 달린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어우, 이건 너무 유용해요. 예. 길이 조절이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쵸? <laughs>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외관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 열어볼게요. 쭉 한번 보시면, 예, 가로가 십일, 높이가 팔 점 오, 이 폭이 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크기가 핵심적인 것만 딱 넣어가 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열립니다. vanity bag이니까 팩트 같은 거, 네, 카드 들어있고요. 자, 여기에 뭘 넣으라고 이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뭘까요? <laughs> 뭘 넣는 거? 아, 립스틱. 아, 이 립스틱 넣는 게 있네요. vanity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도 뭐 팩트 같은 거 여러분의 화장품들 넣어가지고 다니시라고 이렇게 샤넬이 앙증맞고 이쁘게 만들어줬네요. <laughs> 공간 넉넉하죠? 네. 넣기 좋아요. 잘 열려요. 네. 잘 열리고 이쪽에 넘버 있고요. 네. 정품 넘버 잘 확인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집어넣어 볼게요. 뭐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담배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화장품 팩트 같은 거, 립스틱, 그리고 뭐 작은 섀도우나 블러셔, 아이섀도우 같은 거 딱딱 들어가고요. 카드도 좀 들어가고요. 카드 지갑도 들어가요. 아니면 에어팟 같은 거 딱 들어갑니다. 보기보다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생긴 게. 그래서 아주 실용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vanity bag small 사이즈입니다. 역시나 공방 컬렉션의 핫템이었어요. 자, 그 다음 공방 컬렉션의 핫템 또 가겠습니다. 짜잔! <laughs> 예, 얘 역시 방울 달려있죠? 예. lambskin의 금장. 예. 금장. 씨씨 잘 보이시죠? 예쁜 씨씨. 길이 조절이 가능하다고 했죠? 이렇게. 예, 길이 조절하실 수 있게끔 나왔어요. 너무 좋죠? 길이 조절이 되니까. 굉장히 그거는 이점이에요. <laughs> 일단 스트랩 조절 체인 동전 지갑, 어, lambskin의 금장이고요. 국내가 이백삼십오만 천 원입니다. 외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외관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 포켓이, 어, 뒤 포켓 역시나 샤넬 뒤에 포켓입니다. 여러분 유용하죠? 카드 하나 쏙 넣으시면 되니까요. 얘 길이는 십이 점 오, 구 점 오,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열어볼게요. 자석입니다. 예, 똑딱이 아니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이 하나의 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얘는 그냥 딱 평범하게 지갑처럼 쓰시면 되겠어요. 음. 립스틱도 좀 잘 안 들어가요. 폭이 <laughs> 이래가지고 립스틱이나 겨우 하나 들어갈까? 예. 에어팟, 카드 지갑 용도로 쓰시고 아니면 현금 같은 거 넣으시고 팩트 넣으시면 아주 빵빵해지겠습니다. <laughs> 힘들 것 같아요, 조금. 예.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하찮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그 다음 공방 컬렉션에서 지난번에 새로 출시됐을 때 아주 핫템이 돼서 난리가 난 백이 있어요. 뉴미니 top handle입니다. 예. 뉴미니 top handle의 캐비어를 제가 보여드렸어요. 캐비어 블랙. 근데 오늘은 공방 컬렉션의 뉴미니 top handle 캐비어 lambskin으로 요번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뭐 자세한 설명 필요 없잖아요. 그쵸? 예. 외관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보시면 top handle 캐비어 영상 다시 한번 보실 수 있거든요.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국내가 오백이십구만 원입니다. <laughs> 핸들이 달림으로써 가격이 쫙 올라갔죠? 뭐 내부랑 이런 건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그쵸? 예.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예. 지퍼 하나 있고 하나의 공간이 있고 lambskin이라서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음. 유연하죠? 이렇게. lambskin은 잔잔한 스크래치는 문지르시면 그냥 싹 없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천연 가죽의 장점을 좀 잘 활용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lambskin으로 나온 top handle도 참 예쁘다. <laughs> 예. 아, 진짜 예뻐요. 음, 잘했어요. 정말 잘 만들었어요. 뉴미니에다 핸들을 달다니. 아주 샤넬 놈들 대단하죠? 예. 이렇게 제가 공방 컬렉션의 이런 가방과 지갑류들을 보여드렸거든요. 그런데 공방 컬렉션에서 이번에 또 샌들 하나가 나왔는데 그것도 되게 특이하고 예뻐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원래 제가 신발을 잘 소개를 안 해드리는데 오늘은 신발도 준비했어요. 자, 바로 이 샌들입니다. 짜잔! <laughs> 예, 아우 예쁘죠? 예, 데님 벨크로 샌들입니다. 컬러는 블랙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데님인데 약간 워싱 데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낡은 듯, 그쵸? 빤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되게 그냥 기존의 블랙보다는 좀 다른 느낌이고 국내가 백칠십팔만 오천 원의 데님 벨크로 샌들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얘가 특이한 점은 바로 이 씨씨예요. 씨씨가 일반적이지 않아요. 블랙, 화이트 이렇게 섞여가지고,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예쁘죠? 예. 그래서 좀 특별한 아이 신었을 때 아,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특별한 아이입니다. 게다가 막 또 금장이잖아요. 금장이에요. 이런 데가. <laughs> 금장이라서 또 되게 예뻐요. 그래서 좀 영롱한 샌들 <laughs> 찾고 계신다면 바로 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공방 컬렉션의 핫템 샌들, 데님 벨크로 샌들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신발 되게 어렵네요. <laughs> 네, 잘 보셨죠? 오늘 이렇게 공방 컬렉션 핫템 제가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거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네. 지금까지 리치리치였고요. 저는 또 핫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